알겠어요? 왜 병이 났으면 아프냐고요. 밸런스가 되어 있는데 어느 한 분이 한 분의 주체는 남았는데 대상이 없었다 이것을 우주 보호라고 했요 전부 다 천운이 몰아다요 알겠어요? 그래 아픈 거예요. 제3의 힘이 몰아다녀요. 여러분 남편 죽음은 왜? 남편 죽으면왜 여자가 콘돔 벌금 원하러 왜 야하다니 죽을래요. 자기 처신도 머뭘 풀어제끼고, 어느 부분도 뭐 어쨌든 올버뭐뭐뭐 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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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무슨 무슨 판단다아줌마하고 체면 볼가 하고, 하하하, 디을야들그왜 그래요? 사랑은 거기 한 거예요. 최고의 두 축으로 서 있던 것이 상대가 없으니, 상대가 없게 될 때는 이 천우는 몰아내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가야 이시향하는거예 알겠어요? 아, 아, 그렇기 때문에 상대 e 으 w 외로운 거야 왜 외로? 누가 내가저자 e 는거 아니야? u Nuga, Nega, Totangania, Christian. Don't you 그 u 왜그렇외 외로우냐? 외롭게 o Han Ingan, Dundi, Otto Han, Dundi, 천운이. were all in the c h u 위협을 일으는 너는 이제 파악의 폭탄을 맞을 수 있는 벼락을 맞을 수 있는 자리에 들어간다. 아는 거예요. 그렇다 대법원 피해. 공식 활약을 하사한 천운이 보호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망하지 않아요. 아시겠어요? 네. 감옥에 들어가더라도 태어나요. 감옥은 이딴 데에 사람 사는 곳이야. 그래서 슬프게 생할 필요 없다고. 이 감옥 다음에 나타날 필요는 뭐냐. 대응적인 세계가 무엇이냐. 탄감법에 의해서 사람의 세상을 보게 된다면 탄감불 시리기에서는 그 나라를 대표한 사람들이 희생하든가. 특별히 선한 사람이 희생하든가. 그다음에 시대적 책임질만한 사람이 탄감하든가. 우리 같은 사람은 죄 없이 세계로 들어가면 어묵되지. 예? 털교에 지금 어느 세계에 털교 들어가지 피해니 그지 하도 없다고. 내가 한국에서 누구 피해 줬나? 아? 어? 너들이 피해 주고 있어? 남북 통일하자고 선도해서 희생해 나고 있는 거야. 세계 통일하자고 투입하고 잊어버리고, 투입. 하나님이, 하나님이 덩그. 하는 거 아마 잘 그런 너는. 양심의 고통이 여거던 천원이 경고가 나를 찾아와서, 너는 파괴의 길을 가고 있다는 걸 경고하는 걸 알지여다. 이런 걸 모르는 게. 그리고 우리 통일교는 이런 걸 알기 때문에. 벌새 양심에 싫어하는 말씀 들어가서또 영적 생활하고 그게 더 민, 민감하대. 자기가 지금 말하는 것이 앞으로에 어떻게 될 것인가, 안될 건가 바람이 봐 느낀다고. 아무리 환경이 어렵더라도 어, 어른 일을 저거 세련한다. 철운이가 제일 좋다. 알겠어요? 철운, 철운을 몰고 가는 게. 우리 준 사람이 미국 같은 데 가가지고 일어나서. 나 하나님의 주자 앞에 세계를 다스는 대상국에 마이너스가 못돼서 이 자식. 미국 주일 제일주의 천하가 아니요 그리고 하나님은 문청제가 말하는 것이 세기를 대 마이너스 그렇지. 것은 이 마이너스 세계를 대는 마이너스 자지 미국이 지는것은 마이너스 자리. 싸우는 그 마이너스 자리에 있는 문청제 앞에 또 다른 플러스 자리에서는 미국은 나가다 빠지는 거야. 알사마를 싸. 이걸 이렇게 처리해야 돼. 전부 이거 공식그기 때문에 재창조, 섭리 과정을 거쳐 나가는 역사 생활을할때 우리 생활철학도 환경의 우리 민족 생활도 관, 개인 인생관, 국가관, 세계관도 이 철륜 도수에 맞춰갈 수 있는 이런 박자를 찾아가지면 나가는 거야. 역사에 사라지는 거야. 선생님 말씀하신 이런 원칙을 통해서 말을 말씀하기 때문에 철원이 남아있는 한 선생님의 말씀을 중심으고 세계를 통해 읽는다 아시겠어요? 네. 무슨 말이야 혼자서 내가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 역사를 넘어서 천상세계 지상세계의 실체 존재가 생존 전, 전속할 때까지 이 말씀은 제창조 역할을 할수 있는 것이다 알겠어요? 네. 알았어 몰랐어요? 그럼, 대한민국을 지지하는 사람은 대한민국 때문에 세계를 이어했던 나라는 말입니다. 어, 대한민국이 세계 앞에 영당하게 왜? 세계는 대한민국 같은 수백 나라가 있어. 이 때문에 천우는 큰 것을 보아야 되지. 안 그래요? 예? 안 그렇지? 그렇지? 우리 몸뚱이가 많이 다 파리 병신 나선막병그 이거 무슨 상이 상처가 나서면 이것을 딴 데서 떼 잡아 떼다가 붙여서 이 전체 파리 쓸수 있는 보다 이용할수 있는 것을 보급해가지고 그 보충을 해가지고 시상식 해가지고 보충 시키는 것이 우리 생존 세계에서의 치료 방법이야. 마찬가지입니다. 알겠어요. 돈 얘기 안지죠영와 안 같은 공소를 가더라도 술집이 가더라도문저들는이놈무 자식들 벌받을 거 아니에요. 어떻게 해야 되겠냐? 거기 주체 대상이 있어. 내가 어떻게 저 주인 앞에 보다 좋은 면에 저들의 욕망을 좋은 곳을 채워줄 수 있고 그 주체 앞에 대상 대상 중에 내가 보다 멋진 대상이 돼가지고 저 주인을 돌이키느냐? 그러니까 그래, 그래, 그래. 가까이 가가져가지고 더 하나 돼가지고 친해가지고 사정을 알아주고 사정을 보태주 준다고 하지 때려 부순다고 하지 말이야 보태 주고 내가 비교해보이 장르 장롯, 장르보다 금남적 금남보다도 세 장르의 그 해바람을 좋을 수 있으면 사람은 비교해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게 비교해 비교는 있는 거기 때문에 대번에 바꿔치지 말아도 바꿔치는 그래서. 주 세상에 하나 들어가서 하나님 때에대적으로 이렇게 큰 소리를 것, 들어가지고 큰것큰것 나중에 제일 큰것 중심되는 하나님으로 들어가는 거예요.